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laughs> 아유, 뭐 하긴 뭐 해요. 나의 직장 천국모텔 입간판 닫고 굉장히 피곤해서 쉬고 있죠. 아, 왜요? 아, 저는 그 인생에 심오한 철학들이 들어있어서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얼얼해지는데. 예. 그래서 저는요, 산울림의 창환이 행님을 무지하게 존경하구만요. 아, 그리고 사장님. 아, 몇 번 말씀드려 아시겠습니까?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표준말을 써야 한다는 거요. 아, 이제 사투리가 뭡니까? 아, 제가 그 서울말은 끝에 요자만 붙이면 된다고 했잖아요. 아, 뭐라, 간사예요? 아, 제가 서울말을 얼마나 먹었는데.
야.
그거야, 뭐, 지서에 자살방지 대책 회의 갔다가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거 사장님, 그것은요, 사장님이 무척 오버하고 계시는 거라니까요. 오? 아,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요. 이 명곡이 사장님 말씀대로 꼴까닥을 조장하는 노래라면은, 이게 전국적으로 히트 났을 때 전국이 초상집이 되었어야 하는 것인데, 어? 아니, 그랬다는 신문이나 뉴스 보셨습니까? 아, 뭐라고요? 영업정지요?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 너무하는데요? 아, 뭐, 우리가 뭐, 자살하세요라고 권장한 것도 아니고, 아, 지들이 지발로 기워서 죽겠다고 하는 건데, 그걸 무슨 수로 막는다는 겁니까? 아, 제가 보기에는요, 요놈의 간판이 문제라고 봅니다. 아, 그렇긴 한데, 내 이름은 하늘나라를 뜻하는 천국이가 아니고, 한약재 천국을 뜻하는 건데, 이거 뭐 속도 모르고 천국 모텔이라니까는, 여기서 그냥 꼴까닥하면 천국으로 직행하는 줄 알고 이게 덤벼드니까 그러죠. 아, 몸 푸는 곳이라고 하면 어떨까요?
연설하고 있네. 아, 여기가 조산원이냐? 몸을 풀게.
그러면은, 사랑 모텔 어떨까요? 이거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에이, 진짜.
<laughs> 아, 그러면, 이거 뭘로 해야 한다냐? 그러면 저 미러 모텔 어때요?
놀고 있네. 밀기는 무엇을 밀어 자빠지게.
그 말은 이제 그것이 아니라 은밀히 속삭인다는 거죠.
아,